자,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아니 아니 이게 힘들어? 구독하면 뜹니다. 안 뜨면 신고. 자, 오늘은 진짜 쓰잘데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믿기 힘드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리니지 투엠도 새롭게 시작하시는 뉴비분들이 계시다는 거, 그리고 그런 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또 한다는 거, 그리고 가장 많은 질문이 바로 다이아에 관련된 또 질문인데요. 도대체 어떻게 벌어야 하냐? 솔직히 게임을 오래 하신 분들은 정답을 이미 알고 있죠. 과, 과금 말고는 솔직히 정답은 부캐밖에 없어요. 솔직히 본캐로 다이아 캐기? 물론 가능은 한데 현실적으로는 좀 힘들어요. 왜냐면은 스펙업을 하면 할수록 사냥터를 올려야 하는데 이게 사냥터를 올린다 그래서 아이템의 질이 또 올라가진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템 드랍률이 또 막 오르지도 않아요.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 자신이 스펙업을 해서 사냥터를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근데 아무리 스펙업을 했어도 이전 사냥터보다는 몹들을 잡는 속도가 느리겠죠. 그러면 템 드랍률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게 확실하지는 않은데 제 경험상 그냥 몬스터를 많이 때려잡는 게 정말 중요해요. 저로 예를 들자면은 지금은 침식의 늪에서 사냥을 하고 있어요. 여기가 일단 경험치가 좋거든요. 근데 경험치만 보자면은 침식의 숲이 맞지만 아이템을 보자면은 광기의 섬이 맞아요. 자, 광기의 섬 같은 경우는 그 정말 템이 잘 뜨는 자리가 있어요. 그 물가 쪽으로 가면은 정말 시간당 파템을 저 많이 먹으면은 막 두세 개 막 이렇게도 먹는 것 같아요. 뭐 되게 적어 보이긴 하겠지만 하루로 따지면은 그냥 몇십 개거든요. 진짜 많이 먹을 때는 정말 많이 먹거든요. 대신에 몹들은 빨리 잡는데 경험치가 좋지를 않아가지고 거기는 일단 포기하고, 물론 사람도 많으니까 거길 포기하고 일단 침식의 숲으로 왔어요. 뭐 냉정하게 말씀드리면은 뭐 침식의 숲 같은 경우는 지금 사냥하고 있는 곳이 얘네를 줘요. 일단은 뭐 황금의 벨트라고 막 요런 거 있잖아요. 상급 연금이 가능한 템을 주고, 광기의 섬 같은 경우는 일반 연금템을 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크긴 하지만, 뭐 일단은 영상 관련해서는 제 경험상으로는 고급진 좀 몬스터보다는 그냥 몬스터를 좀 빨리 잡는 게 정말 중요하다. 저 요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일반 필드보다는 던전에서 확실히 템이 좀 잘 뜨는 것 같고, 뭐야 일반 동물 종류나 혹은 뭐 오크 같은 몹들 있잖아요. 그런 몹들보다는 이런 식으로 뭐 드래곤이라던가 아니면은 물가 근처에 있는 뭐 정령들 있죠. 아니면 뭐 인어맨, 피시맨 막 요런 애들이 확실히 좀 템을 좀 잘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몬스터를 클릭했을 때 장신구가 있냐 없냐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일반 장비템보다는 확실히 장신구템이 더 잘 주는 것 같고요. 이건 어디까지나 그냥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그 다음에 찾은 사냥터가 정령 혹은 드래곤 이런 몬스터면은 상관없는데, 그게 아닌 사냥터일 때는 냉정하게 좀 경험치만 노려야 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요 시련이 저는 언제 왔냐? 일단 인나드릴 같은 경우는 여신의 해변에서 사냥을 하면은 이 여신의 해변 몹들이 굉장히 잘 줘요. 뭐 맹동을 품은 나비 얘네들은 땅의 반지를 주는 애들인데 얘네는 좀 물가 쪽이 아니라서 그렇게 잘 주진 않는데 요런 애들 있죠. 해변 크랩맨 요런 애들이 물의 수호 반지, 인어의 눈물을 기가 막히게 줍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spec up을 해서 뭐 밀렵꾼의 속으로 모르겠지만 광기의 섬으로 넘어와요. 광기의 섬도 이 물가 근처가 아니면은 여기 물가 근처가 아니면은 드랍률이 개똥 쓰레기거든요. 그래서 다이아를 기대를 하지 않고 사냥을 했어요. 근데 경험치는 또 좋단 말이에요. 그럼 어디서 사냥을 해야 될까요? 만약에 여기서 정답은 만약에 본캐라면은 경험치가 좋은 곳에서 사냥을 해야 된다는 게, 그러니까 제 경험상으로는 정답이에요. 그리고 이 시련을 극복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부캐라는 거죠. 지금 한번 유튜브에 검색해보세요. 리니지 투엠 부캐 육성법, 리니지 투엠 부캐 추천. 진짜 영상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대부분 몇 년 전 영상들인데 그거대로 하시면 됩니다. 오해하실 수 있어요. 게임이 발전이 없는 게 아니라 초심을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들 부캐에 대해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적당히 마도사 그리고 오 분만 키우셔도요. 본캐가 있다면 그냥 본캐로 쩔 해주시고요. 적당히 이벤트로 주는 것들 받아 먹고 거울의 숲이나 망각의 평원만 진출하면은 다이아 수급이 좀 원활해진다는 거. 자, 제가 올린 영상들 같은 경우는요, 무과금 영상들이기 때문에 성장이 좀 느렸던 거예요. 근데 자신이 본캐를 가지고 있다면요, 뭐 부캐들 명코도 몰아주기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싼 아이템들은 투자 개념으로 좀 지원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키워줄 수가 있다고 봐요. 그리고 본 서버 같은 경우는 초심자 이벤트도 자주자주 해주기 때문에 키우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지원도 팍팍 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이라도 뭐 지금 당장 이벤트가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만약 이벤트를 한다면은 무조건 부캐를 키워줘야 되는 거고요. 요즘 보면은 이 카톡으로 캐릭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대부분 다이아 수급을 어떻게 하냐, 지금 어디서 사냥을 해야 되냐, 내 캐릭터를 이제 어떻게 방향성을 잡아야 되냐, 이런 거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요, 인나드릴 지역 진출할 거 아니면요, 아덴 지역에서는 거울의 숲과 망각의 평원이 그냥 짱이에요. 국립묘지? 뭐 학살의 대지? 아, 경험치 좋죠. 근데 템을 안 줘요. 게다가 국립묘지는요, 겹사도 심하면서 템도 안 줘요. 학살의 대지요? 거기는 자리 개념이 있는 곳이라서 자리 구하기도 힘들고요. 생명의 돌 말고는요, 템 뜨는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파템들이 뜨긴 뜨는데 기대값이 너무 낮아요. 정말 안 뜹니다. 근데 망각의 평원은 또 경험치가 너무 똥이에요. 그래서 부캐들로는 그냥 망각의 평원 진출시키고 본캐는 그냥 쭉쭉 사냥터를 넓혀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루트로 그냥 하라고 대부분 제가 말씀드리거든요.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자세히 한번 내용 다루도록 할게요. 나중에. 지금 이미 고이신 분들은 다 아는 내용일 테지만 그냥 간단하게 사냥터 정리 같은 거 조만간 한번 하도록 할 거고요. 자, 다시 영상으로 돌아와서 저 같은 경우를 말씀드리면요, 예전에 영상으로 제가 한번 다뤘죠. 망각의 평원 돌리던 캐릭터들 이제 안 돌린다고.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연금 돌리기도 너무 귀찮았고요. 전기세가 더 나오더라고요, 실제로. 이게 누진세까지 합쳐지니까 너무 많이 나와요. 게다가 컴퓨터가 좀 터질 것 같아요. 이게 부캐들까지 해서 제가 캐릭터를 총 아홉 개 돌렸었거든요. 와, 그냥 컴퓨터 그래픽카드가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저 코인 채굴하는 줄 알았어요. 방이 따뜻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간단하게 좀 간소화시켜가지고 본캐 하나, 그리고 부캐 매지크 캐논 하나, 그리고 부캐 두 번째 길로틴 초크 오브 하나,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이게 또 서버 이전을 하고 나니까 상황이 좀 바뀌더라고요. 기존에 있던 서버에 라인이 들어온 거예요. 파템이 쭉쭉 팔리겠죠? 그냥 다이아 벌이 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망각의 평원 돌리던 캐릭터들 부활을 시켰는데, 역시나 파템이 또 잘 팔리다 보니까 망각의 평원 경쟁이 심해가지고 얘는 다 거울의 숲으로 보내놨고요. 그런데도 정말 쭉쭉 팔려요. 우리 부캐 원 매직 캐논과 부캐 투 오브는요, 인나드릿에서 사냥을 하고, 나머지 딴따라 캐릭터는 그냥 낮은 아덴 사냥터에서 사냥을 하고 있는데, 아덴 사냥터에서 사냥을 하고 있는 우리 부캐들이 압도적으로 다이아 벌이가 좋아요. 결론은 뭐다? 라인 있는 서버가 최고다. 이거는 그냥 운빨입니다. 이게 슬프게도 요즘에는 연금이 또 그렇게 맛있지가 않아요. 슬픈 얘기긴 하지만 연금템 시세가 그렇게 또 높지도 않아요. 물론 자신이 원하는 템들도 똑같이 시세가 낮아요. 뭐 결국엔 또이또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패키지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이천 다이아, 뭐 싸게는 한 천오백 다이아 이렇게 고정이라서 이게 좀 힘들더라고요. 기간제 컬렉션은 그냥 넘어가도 좋아. 근데 영국 컬렉션이나 완전 대혜자 패키지 같은 경우는요, 솔직히 그냥 넘어가기가 좀 그래가지고 아 심적으로 많이 힘들더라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다른 서버들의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그냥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지만 아마 대부분이 똑같을 거예요. 이건 그냥 푸념이긴 한데, 야, 아마 파템에 대한 뭔가 대책이 있을 거고, 이제 조만간 또 그거 하잖아요. 라이브 방송하니까 그때 분명히 또 채팅창에 많을 거예요. 시세 어떻게 할 거냐, 점점 내려가는 시세, 파템 보존 어떤 식으로 할 거냐, 이런 질문들이 또 많을 거고, 그에 대한 또 답변을 한번 해주겠죠. 이제는 슬슬 또 해줄 것 같기도 하고요. 이제 그거 한번 또 기다리고 있고, 아 그냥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부캐에 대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요즘 부캐 진짜 키우기 쉬워요. 지원 빵빵하게 해주고요. 신탁 퀘스트 막 그걸로 해가지고 뭐 템 지원도 정말 잘, 정말 잘해줘요. 특히나 영웅 세트도 주잖아요. 그리고 영웅 스킬도 지금 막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굉장히 쉬워요.
자, 부캐릭 무조건 키우시고요. 어차피 겹사의 시대예요. 그 지역은 그냥 거기다 겹사 박아가지고 그냥 무한 경쟁 돌리세요. 어차피 부캐잖아요. 그리고 본캐는 무조건 경험치 많은 곳으로 가셔야 됩니다. 진짜 이거는 제 경험에서 말씀드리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거 뭐 푸념이긴 한데 한 몇 개월 동안, 한 반년 정도는 진짜 말도 안 되게 그냥 템만 뜨는 곳에서 사냥을 했어요. 침식의 숲 같은 경우가 시간당 이거 딱 보면은 한 영 점 영오에서 한 영 점 영육 정도 먹어요. 근데 제가 원래 사냥했던 데는 영 점 영일오에서 영 점 영이를 먹었어요. 진짜 말도 안 되는 데서 사냥을 해가지고 경험치를 너무 못 먹었거든요. 그거를 지금 제가 너무 후회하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이아는 부캐로 벌고 본캐는 그냥 사냥터 쭉쭉 올려라. 그렇다고 해서 본캐가 또 다이아 못 버는 건 아니잖아요. 뽀록으로 영웅템을 먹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뭐 잔잔히 간간히 뜨는 뭐 파템들 강화해갖고 또 팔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같은 과오를 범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자, 지금 뉴비분들이 분명히 계세요. 그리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계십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서 좀, 아, 이거 진짜 도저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길을 못 잡겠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개폭격에게라도 물어봐야겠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캐릭터 컨설팅 도와드릴 테니까 우리 우측 하단에 있는 카톡 문의로 카톡 주시면은 제가 짧게나마 캐릭터 컨설팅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자, 현 시점 굉장히 흉흉한 우리 리니지 투엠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영상 끝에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그럼에도 우리 재밌게 하고 있는 게임이니까 이해하자고요. 똑같이 또 말씀드릴게요. 이해하고 하세요. 어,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내일도 항상 파이팅 하시고요. 아마 다음 영상은 제가 질문을 하는 영상으로 올 것 같아요. 저도 힘듭니다. 이런 젠장한. 그럼 다들 득템들 하시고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안녕.